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오늘 본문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 나오는 어린아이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 달려온 재물 많은 청년입니다. 당시에는 인간성을 평가할 때 율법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 그리고 그 율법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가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같은 자들은 율법을 잘 알고 또 철저하게 지킴으로 가장 높은 수준의 사람들로 인정이 되었었죠. 반면에 율법을 배우는 것이 금지되었던 여성들이나 율법을 배우기 이전의 어린아이들은 가장 낮은 수준의 인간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나 어린이들이 랍비와 대화를 나누는 일은 랍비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로 취급되었었죠. 그래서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을 꾸짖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런 제자들에게 노하시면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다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런 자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바로 어린아이들처럼 부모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 자들을 말합니다.
자신에게 능력이 없음을 알기에 부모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 아이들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자신의 힘으로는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을 향한 절대 의존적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타락으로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 없이 살기를 택함으로 더 이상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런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그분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무력한 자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17절에 나오는 부자 청년은 이와 반대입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며 예수님께 달려와 묻습니다. 이 질문을 보면 행함에는 자신이 있었나 봅니다. 어릴 때부터 나름 계명도 잘 지킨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행함의 계명들을 어릴 때부터 잘 지켰다라고 그도 고백하고 또 그의 말이 거짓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도 나는 계명 하나는 잘 지켜왔어라고 자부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정말로 완전한 의인이어서 율법을 잘 지켜온 것일까요? 22절에 그는 재물이 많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는 충분한 재물이 있는 자였기 때문에 도둑질할 이유가 없었고 남의 것을 속여 빼앗을 일이 없었고 살인할 이유가 없었던 것 아닐까요? 그가 만약 지극히 가난했다면 율법의 계명을 다 지킬 수 있었다라고 과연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완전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닙니다. 그의 환경에서는 율법을 어길 만한 일이 생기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는 스스로 의로움의 기준을 자신의 완전한 행위에 두었지만 사실 그가 의로울 수 있었던 그 기준은 많았던 재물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에게 재산을 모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것입니다. 너를 보호해주고 지켜주던 재물을 다 걷어내고 아무것도 없는 밑바닥에서 나를 따라올 수 있겠니? 라는 거죠. 이 청년은 이 말씀을 듣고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예수님의 제안을 거절한 거죠.
내가 남보다 낫다는 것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자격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그 형편과 환경에 있으면 별 다를 바 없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교계 지도자들이나 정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속으로 욕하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하지만 나는 저 자리에서 안 그럴 자신이 있냐 하는 질문에는 자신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그럴 만한 기회가 없었던 것이고 또는 들키지 않았을 뿐이지 본성은 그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 이렇게 반응했으면 어땠을까요? 주님 말씀대로 모든 재산을 팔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는 돌아와서 주님, 주님 말씀대로 했습니다. 이제 주님 말고는 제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했으니 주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찾아왔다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아이의 모습 아니었을까요? 여러분이 의지하고 보호자로 삼고 있는 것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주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만 의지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어린이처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묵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부분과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주님 대신 의지하는 그것이 내가 주인 삼고 있는 우상이며 내가 경배하는 대상임을 인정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나의 행위에 근거하거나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것에 근거하지 않길 원합니다. 나 또한 내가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그 사람의 자리에 있다면 그들과 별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그 어떤 것으로도 주님께 갈 수 있는 것이 없사오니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길 원합니다. 내가 기댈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하나님, 이제는 그것들을 멀리하며 아무것도 없는 밑바닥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무엇을 가졌든 그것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 나의 무력함을 보게 하시며 그 무력함을 통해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